서울 준비 지방 예식하는 예신님들 모여주세요. 본식당일 꿀템 다섯 개 알려드릴게요. 지방식장으로 갈 때 차로 오래 이동해야 되잖아요. 근데 머리 때문에 절대 등받이에 기대지 말라고 합니다. 저는 급하게 파우치를 받쳐놨는데 은근 힘들더라고요. 등받이 할 만한 걸 꼭 챙겨보세요. 슬리퍼, 구두 이것저것 챙기고 이동이 많은 당일 슬리퍼는 필수입니다. 구두는 따로 챙기시고 본식 직전까지 슬리퍼를 신으면 정말 편해요. 저도 크록스 신고 다녔습니다. 간단한 음식과 에너지 보충템. 식장이 가까운 분들은 괜찮겠지만 지방 예식은 서울에서 준비하면 거의 열두 시간 동안 밥 먹을 틈이 없기 때문에 중간중간 무조건 뭔가를 먹어야 돼요. 아침은 꼭 드시고 한입거리 간식들과 비타민, 홍삼 꼭 챙겨서 이동 대기할 때 드세요. 화해지는 캔디. 하루 종일 스케줄이 빡빡하다 보니까 화장실을 잘 못 가게 돼요. 그래서 물을 최대한 적게 마셔야 되는데 입이 너무 마르면 계속 대참사 납니다. 틈틈이 이런 캔디를 입에 물면 입안이 촉촉해져요. 드레스 입기 전에는 화장실 꼭 다녀오세요. 파우더, 평소 쓰는 립. 메이크업 받고 오랜 시간이 지나서야 본식에 들어가니까 너무 기름이 과하게 뜬다 싶을 수도 있어요. 최대한 안 건드리는 게 좋지만 코 부분은 광이 뜨면 안 예쁘니까 일단 챙기시고 헬퍼님이 샵에서 소분해준 립을 계속 발라주시긴 하는데 평소 잘 쓰는 립까지 챙겨가면 마음이 든든하더라고요. 또 다른 실전 웨딩 꿀팁 알고 싶다면 구독하고 다시 만나요. 안녕!